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48편은요, 하나님의 구원은 위대하시다, 이걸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보니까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성의 산에서 지극히 찬양받으시리로다. 그렇죠. 앗수르의 군대에서 이렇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좀 뭔가 이렇게 뭔가 좀 부족한 한 점을 좀 발견을 하게 돼요. 히스기야 왕 때 이 어마어마한 구원을 받았는데 그 아들 므낫세 때는 그 구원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바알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이유는 뭘까? 예? 진정한 구원의 의미를 몰랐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진정한 구원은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7절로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믿음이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여러분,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영혼의 구원을 믿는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 믿음이 예수님 나타나실 때에, 그죠? 우리 생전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그 앞에서 인정받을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다 같이 읽으실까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이 무엇의 구원이요? 영혼의 구원을 받는 거예요. 네? 이런 위기 가운데서 영혼의 구원, 아멘, 영혼의 구원의 복음을 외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모두가 이야기하기 쉬운 게, 아이 목사님 코로나 때문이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요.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그렇게 돼버리고 지금 시대가 말았어요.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코로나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우리 마음 문이 닫혀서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코로나가 못하는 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못한다는 마음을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 끝까지 미쳤으며, 땅 끝까지 주의 이름이 전파되는 것, 이게 오늘 우리의 꿈이 되고 기도가 되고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는 우리 복된 교회가 이제 전도에 대한 그 좀 어떤 그 패러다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몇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냐, 하나님의 구원을 외쳤냐, 여기에 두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전하는 건 누가 하고요? 우리가 하고, 열매는 누가 맺고요? 하나님이 하시고요. 그런 마음을 갖고 앞으로 정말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 우리 힘써 주의 복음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